그리고 이렇게 하얀 건 큐빅이에요. 큐빅은 10,000원씩.
네.
그 색깔 들어간 게 탄생석이에요. 탄생석 15,000원씩. 이렇게 큰 거는 25,000원씩 들어갑니다. 옆에 반짝이는 게 유광, 이렇게 광 안 나는 게 무광.
네. 아,
이렇게 거칠거칠한 게 다이아광이에요. 선택하시면 무료로 해드리고, 반지 안쪽에 이니셜 가게 옆에서 연습해서 직접 찍으시면 되고요.
아, 네.
뒤에 보면 그 레터링이에요. 레터링은 이제 10,000원씩 추가 비용 들어갑니다. 이런 거 생각해서 디자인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디자인 더
추천은 한 2개 정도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보통?
추천 뭐 이런 것도 많이 하시고요. 이거 제일 많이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모아주면 이렇게 하트 모양 되는 것도 있고요.
아,
이런 것도 많이 하시고, 대부분 이런 쪽 있는 거 많이 하세요. 4mm, 5mm 하시는 거 있고요. 5mm만.
네, 할까? 사장님, 이거 골랐어요.
골랐어. 이거, 이 디자인으로 4랑 5mm 하고, 여기 큐빅은
이게
이 선 안쪽에다 찍으시면 비틀어지지 않아요.
선 안쪽에?
예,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돼요.
오를 잡아줘.
이 선
집인데, 오빠 이 옆을 잡아달라고 하잖아요. 그러다가 이거 연습. 자, 이렇게. 오, 야, 소리가 다른데? 소리가 오, 잘하고 계십니다. 소리, 하트가 내 앞으로 오게끔.
하트가 나고.
아하, 약간 삐뚤어지네.
아, 그래?
반듯하게 하려면 뭔가 하고 다 삐뚤어지잖아, 그지? 이게 이렇게 되네. 잘 해봐야 되겠는데? 아, 이렇게?
음, 잘 되네.
뭐 잘하고 있어. 하지만 삐뚤어질 거라는 거. <laughs>
<laughs>
가?
음. 하트 어디 있죠?
아, 하트를 가운데?
응. 아니, 어차피 반지는 동그라니까 가운데 맞출 필요가 없지 않나?
응?
이게?
그러면 1, 2, 아,
응. 그냥 어디든 새기면 되는 거지.
그래. 그러면 하트가 가운데로 오고, 오빠 잡아줘야 돼. 기다려봐.
<laughs>
잠깐만, 자기, 잠깐만.
응. 무섭다.
네, 잘했어요.
자, 이제. 우와, 그냥 구부러져.
음.
응.
음.
최대한 더.
수문이라서 잘 구부러지는 거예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뜨거?
응, 안 뜨거.
안 뜨거? 뜨거워.
지금 그대로 있어야 돼요. 괜찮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오.
위아래로 돌려가면서 하면 이제 은 색깔이 하얀 게 없어지고 은색깔 나오도록 위아래로 반듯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힘 빼고 그냥 부드럽게 위아래로 양쪽만 하면 돼요.
네.
아래 보면 서랍 있어요. 살짝만 열어주세요.
아, 이거고.
반지를 놓고 하면서 돌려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가루 떨어지니까 여는 거예요.
네.
네, 떨어져요.
음. 옆에만 하면 되는 거지?
또 신기해.
맞나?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막, 뭐지?
응.
이런 건 아닌데, 뭔가 막 책상 같은 거 막 뚫고 그랬는데. 되나? 봐봐. 하시나요?
반지 만들고 있는데
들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잘 되고 있나?
잘 되려나?
네네네.
네, 떨어뜨렸습니다.
음. 네. 음. 난 잘 되는데. 다 된 거 같아, 오빠. 사장님 다 했어요.
네.
검사 같아.
네, 잘하셨어요.
어? 영원히. <laughs> 봐봐, 사장님 지금 손질하고 있어. 아, 아니구나.
위에 땜만 하는 거예요?
아,
잘하신 거예요?
잘했대. 합격.
못하면 제가 하죠.
합격.
아, 이렇게 다 갈아서 하는 거야.
1단계는 사포, 2단계는 광 내는 거예요. 사포, 광.
오, 뭐야, 저.
이게 handpiece예요. 옆으로 잡고 이 사포를 끝까지 넣으면 이게 잘 안 들어가요.
응.
살짝만 빼서 이쪽 보면 R, S 써져 있습니다.
RS.
S 방향으로 돌리면 고정, R 쪽으로 하면 빠져.
아,
아래 보면 페달 있어요.
페달, 페달. 페달 있답니다, 페달.
밟아보세요. 밟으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
연필 잡듯이 가까이 잡고요. 위에 면부터 수평 맞춰서
우와.
위아래로 돌려가면서 부드럽게 표면은 옆에도 밟아보세요.
아,
세 번째
아.
아.
조금만 더 다듬어 주시면
여기다 살짝 해가지고
돼요. 끼워보세요.
좀,
꺾이면 안 된다 했어.
옆으로 하고 하시면
여기를 돌리는 거다.
S.
아니, 한 손 잡고 한 손으로 돌리셔야 돼요.
됐다. 됐지?
이제 페달 다.
어디 눌릴래? 아, 페달, 페달, 페달. 야, 페달. 아씨. 아, 이런 느낌.
오, 대박. 아, 신기해. 오, 신기해.
어때? 소리가 이상해? 이렇게 해야 되나?
오, 오, 신기해, 오빠.
옐로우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반지 만들러 왔어요.
네.
드디어 반지를 만들고.
광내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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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는 광주
반지 더하기.
반지 더하기. 댓글 남겨놓으시면
<laughs> 뭐 해주려고?
어?
<laughs> 댓글 남기면 뭐 해주려고?
댓글 남겨놓으면 댓글 남기겠습니다. 아직 제휴가 안 됐습니다.
갈수록 빛나.
빛납니까?
응, 그렇지 않아? 나만 그래?
느낌이 좋습니다. 윙.
응. 됐다. 이제 그만.
다 됐습니다. 왠지 기계가 좋아요.
여기 와서 반지가 완성됐.
그러니까 우리가 해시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죠. 저 보시죠. 기계. 기계요. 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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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
이런 것도 되게 신기하다. 이거 봐봐. 아까 우리 여기다가 했잖아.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했고, 똥똥 하고. 어, 진짜 무겁다. 오빠 이거 들어봐.
한번 들어볼까?
응.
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웠어?
오, 진짜 무겁지?
와, 씨, 이거. 이렇게. 그리고 사장님 일하시는 곳. 아! 저분 누구시지? 아름다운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을까?
오늘 반지 만들러 왔어요.
아, 예, 반지요? 어때요? 재밌었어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해요?
처음에 이렇게 사이즈 재고 이걸.
그지, 그지. 사이즈 재야지, 사이즈. 사이즈가 어떻게 되십니까?
나는 9호 반.
9, 5 반?
9호 반.
어?
9호.
아, 9호 반. 죄송합니다.
5호는 19호.
19, 19. 그래서 여기다가 딱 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당기고.
네.
네, 설명해 주세요.
만들었어요.
다 했어요? <laughs> 끝.
오빠 진짜 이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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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진짜 이쁘다.
들어봐. 짠. 이게 우리 거랍니다. 되게 이쁘죠?
오, 진짜 이쁘다. 우리가 만들었다고 볼 수가 없어.
사장님이 구할 우리가 일할.
응, <laughs>
그래도 우리가 많이 했어.
응, 껴보자.
그래, 껴보자. 자, 끼는 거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만졌던 거 맞아?
맞아. 사장님이 다 내가 먼저 끼자. 나봐.
와, 진짜 오빠 완전 다른 반지야, 다른 반지.
야, 다른 반지인데?
<laughs> 다른 반지야.
자, 우리 이쁜 손에.
짜잔. 오, 오빠 엄청 이쁘다.
오! 오!
진짜 이쁜데?
껴보겠습니다. 아, 오! 어머, 어떡해?
오, 진짜 이쁘다.
와, 이쁘다. 우리 잘 고른 것 같아. 사장님이 은을 더 넣어주신 것 같아. 짠!
짠.
완성됐는데요. 어떠십니까?
<laughs> 오, 이쁘다.
마음에 드나요?
응, 마음에 들어.
네, 저도 마음에 듭니다.
<laughs>
오, 너무 이쁩니다.
그니까. 아까 우리가 갈던 그 반지가 아닌데?
궁금? 오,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가까이 와야 돼. 오늘 우리가 온 데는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가볼까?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가자. 아니, 여기 잠깐 세우고 걸어갔다 올까? 저기 한번 걸어가 보자. 사람이 많아졌다.
이거를 짠! 짠! 이야.
이뻐요.
이 손 놓치지 않겠습니다.
이뻐요, 이뻐요.
저의 평생 소원이 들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커플링을 하는. 짠! 예.
끝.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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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